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나를 더욱 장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기억하사 주님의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를 드리는 귀한 시간 허락하셨습니다. 저희가 정성으로 주님의 은혜로 찬양하며 경배드리오니 하늘 보좌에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죄의 사슬을 끊지 못하고 죄와 더불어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연약한 몸을 이끌고 주의 전에 왔사오니 긍휼을 베푸시어 한 점 흠없는 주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세마포로 입혀 주시옵고 즐겁고 기쁜 영혼들이 주님을 송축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세우신 교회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직분자들에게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여 이 어둡고 혼란한 말세 시대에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 통치하는 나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은밀히 드러내시며 인간의 삶과 죽음, 복과 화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단에 서시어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영역을 내려주시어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하늘의 빛으로 둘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에 힘을 실어주시어 잠자고 있는 영혼들을 깨워주시고 말씀이 생명의 물이 흘러 넘쳐 저희들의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연약함을 고쳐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 교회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많은 교회가 말씀에서 벗어나고 인본주의를 바탕으로 복음을 전하고 이로 인해 성도들을 실족시키고 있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교회를 강도의 굴혈로 만드는 잘못된 교회들은 바로잡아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또한 코로나로 교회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모든 질병이 주 앞에 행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은 예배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오직 주님의 집에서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불쌍히 여겨 코로나로부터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예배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 함께하여 주옵소서. 천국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교제하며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 천국이 저희 것임을 증거하게 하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의로운 성품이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의 삶 속에서 분명히 드러나기를 기도합니다. 성도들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작은 예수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가정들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업장과 직장에 어려움이 닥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 이 시간에도 금식하며 밤부터 새벽까지 어디선가 눈물로 드리는 기도가 있을 줄 아옵니다. 아버지여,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 주옵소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응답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가정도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고 가족 간 사랑이 넘치고 이웃 간에도 화평하기를 원하옵니다. 어둠의 세력들, 사탄, 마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배의 시종을 의탁드리오며 경배드리오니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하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